얘들아, 벌써 5번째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조금만 더 힘내자. 아이고, 아이고, 배가 좀 고프네. 예수님!
푹신이 안녕? 나는 오늘 사랑하는 제자들이랑 마지막으로 꼭 저녁을 먹으려고 해.
저도요, 저도요. 메뉴가 뭐예요?
빵과 포도주를 나눠 먹으려고 해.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해줄 거거든.
헉, 정말요? 그런데 왜 마지막이에요?
그건 이제 나는 십자가를 지게 될 거거든. 그 전에 사랑하는 우리 제자들이랑 꼭 같이 밥을 먹고 싶어. 사랑하는 제자들아, 너희를 위해 빵과 포도주를 준비했어. 너희들이 살아가기 위해 이 빵과 포도주를 먹어야 하는 것처럼 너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의 양식을 주기 위해 내가 이 세상에 왔어. 사랑하는 제자야, 내 십자가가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빵과 포도주가 될 거야. 사랑하는 제자야, 사랑하는 푹신아, 꼭 기억해 줄래? 나는 너희를 정말 사랑해. 죽기까지 사랑해. 너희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영원토록 행복하게 해줄 거야.
헉, 아저씨, 아줌마, 얘들아, 예수님 이야기 들었어요? 예수님으로 우리는 영원히 행복해질 수 있대요.
어우, 나는 예수님을 모르는 척 했는데?
나는 가진 것도 없는데. 친구들을 미워했는데요. 아, 사실 저도 욕심쟁이에다가 엄마 말도 안 듣고 못난 푹신이었어요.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못난 푹신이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니까요. 우리 모두 똑같아요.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모든 것을 주신 거예요. 좋아, 나 푹신 결심했어. 우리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자. 나 그냥 예수님 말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생각할 거야. 이제는 나 푹신이가 예수님이랑 같이 있을 거야. 꿈자람 친구들, 참기쁨 가족들, 저랑 같이 해요. 같이 예수님 더 사랑해요. 예수님 사랑해요. 사랑해, 얘들아.